묻지마세요 했나요 우리가? 묻지마세요 했고, 그 다음에 지금 뭐였지? 척부터 사랑 했고, 그 다음에 처녀농군이라는 노래가 들어왔는데, 우리 그러면 우리 부부 듀엣분 처녀농군이라는 노래 혹시 아세요?
예, 그거는 알아요.
아, 그래. 그럼 처녀농군 한번 갑시다. 그럼 처녀농군.
네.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커플 부부 가수님께서 처녀농군. 처녀농군이라는 노래. 자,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홀어머니 내 모시고 살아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송울고 논밭으로 이라 어서 가자. 해 뜨는 저 벌판에 이라 어서 가자. 가까이 가자. 좋다. 홀로 계신 우리 엄마 내 모시고 사는 세상 이 몸이 여자라고, 이 몸이 여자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꼴망태 등에 메고 이라 어서 가자.
해 뜨는 절반에 이랴 어서 가자 바까리 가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숙기 가수님 힘차게 왔더니 아따 잘한다고 눈물까지 흘려주시고, 아이고 이해란 가수 최고라고. 이해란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권수님. 부부 듀엣은 안 하셨어요. 커플 부부팀 어떤 노래를 준비해?
저는 여자의 일생 하려고요.
아따 정말로 그럴라? 그 슬픈 노래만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요. 우리 커플 부부 가수님의 여자의 일생 한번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의 일생. 아, 그래. 파란만장이셨을 것 같아. 두 분이서 만난 것도 그렇지 지금 행복하지만 준비 좀 합시다. 얼른 준비하셨어요?
예!
준비를 하고 계셔야죠. 한번 갑시다. 여자의 일생 갑니다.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마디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좋다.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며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원래 이미자 선배님 노래가 키가 좀 높아요. 그래서.